아이고, 무슨 밥을 그냥.
완전 서로 경쟁이 붙어가지고.
완전히 강아지 먹방이.
지금 씹어서 넘겨라. 씹어서 이 새끼들이 아주. 이게 서열이 높아요, 수컷이.
다 먹고 으르렁거려?
서열이 높아갖고 저 덩어리 막 하고 발로 이제 찐 눌러버린다고.
어우, 많이 컸어.
금방 커 이거. 저봐, 저 깜순이 쟤 완전 내쉰과야.
그러니까.
이거 얘가 다 먹지? 응 해가지고 그러면 쫙 퍼져요. 그래갖고 저렇게 빨리 먹는 거야, 뺏길까봐.
씹지도 않고 삼키더라고.
아니 그런데 걔들은 그게 그렇게 해도 다 그게 되나 봐.
아,
장이 사람하고 틀려. 얘는 사료도 안 먹고 이 밥 줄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, 이놈이.
진돌이?
조금 말랐는데 이게 더 나아요. 이게 사료 먹어야지. 밥 주면 사료 한 이틀 안 먹어.
다 먹었어, 벌써?
딱 아주 닦을 것도 없이 핥아 먹어.
다 먹었어?
진돌이는 진돌이대로 급하게 먹는 거야. 이놈들 또 대들까. 식사 시간 3분.
아유. 그러니까. 아이고.
이제 간다. 아, 간다 이제.
내가 있으니까 못하지.
우리가 서 있으니까 그렇지 없으면 저거 벌써 한 방씩 물렸어.
얼른 다 먹어, 다 먹어. 맛있게 다 먹어.
네, 저 새끼 이제.